나만의 시간이 필요한 남자, 함께할 시간이 필요한 여자. 연인 관계에서 남녀의 시간 사용 방식 차이는 종종 갈등의 원인이 됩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 자신만의 시간을 갖기 원하는 남성, 그리고 함께하는 시간을 더 갈망하는 여성. 그 미묘한 간극 사이에서 빚어지는 갈등을 알아보겠습니다. 혜인이는 연애 초반 남자친구와 수시로 전화 통화를 하고 문자를 주고받으며 알콩달콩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늘 자신의 곁을 지켜주던 남자친구였기에 관계가 깊어질수록 함께하는 시간이 더 늘어날 것이라 기대했죠. 하지만 정작 남자친구는 점점 혜인이의 연락을 피하고 개인 시간을 확보하려 애쓰기 시작했습니다. 전화를 걸어도 귀찮아하고 문자 메시지 답장도 더뎌졌죠. 자신을 사랑하던 마음이 식어버린 걸까요? 혹시 다른 여자가 생긴 건 아닐까요? 온갖 의심과 걱정에 혜인이는 마음이 무거워졌습니다. 반면 남자 현우는 여자친구의 잦은 연락에 숨이 막힌다고 털어놨습니다. 물론 그는 데이트 시간에는 늘 여자친구를 위해 최선을 다합니다. 그녀가 좋아할 만한 장소를 고르고 그녀의 기분을 맞춰주기 위해 애쓰죠. 하지만 데이트가 끝나고 집에 돌아온 후에는 오롯이 혼자만의 시간을 갖고 싶어 합니다. 책을 읽거나 영화를 보면서 재충전할 수 있는 개인 시간 말이에요. 그런데 여자친구는 그런 민수의 마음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시도 때도 없이 전화를 걸고 문자를 보내며 자신만의 휴식 시간을 방해한다는 것이죠. 흥미롭게도 연애 초반에는 오히려 현우 같은 남성들이 더 적극적으로 시간을 투자하곤 합니다. 여성의 마음을 사로잡기 위해 수시로 연락하고 데이트 계획을 세우느라 분주하죠. 하지만 막상 연인이 되고 나면 상황이 달라집니다. 이제는 자신만의 영역을 확보하기 위해 점점 연락 빈도를 줄이고 개인 시간을 늘리려 하죠. 자신을 위해 쓰던 시간을 되찾고 싶어 하는 겁니다. 하지만 초반에 적극적인 모습에 익숙해진 여성들은 갑작스레 달라진 남자친구의 태도에 혼란스러워합니다. 사실 이런 갈등의 이면에는 남녀가 시간 사용에 부여하는 가치관의 차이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여성들은 사랑하는 연인과 함께하는 시간 자체에서 행복과 안정감을 느낍니다. 오랜 시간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고 교감하는 과정이 그들에겐 더없이 소중한 휴식이자 재충전의 시간인 셈이죠. 반면 남성들은 오롯이 자신에게만 집중할 수 있는 개인 시간에서 평온을 얻습니다. 취미 생활을 하거나 자기 개발에 매진하면서 심신의 안정을 되찾는 거죠.
그래서 많은 남성들은 여자친구와의 시간을 어느 정도 즐기면서도 한편으로는 부담스러워합니다. 또 다른 일, 또 다른 의무처럼 여기게 되는 거죠. 그렇다고 남성들이 무조건 개인 시간만을 고집하는 것은 아닙니다. 현우의 경우처럼 데이트 시간에는 오롯이 여자친구를 위해 시간을 내어주려 노력하죠. 자신의 생활 패턴과 취향을 어느 정도 양보하면서까지 여자친구를 배려하는 셈입니다. 하지만 연인 관계에서 남성이 양보해야 할 부분과 지켜야 할 부분이 있듯 여성 역시 남자친구의 개인 시간을 존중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서로에 대한 이해와 배려의 자세가 함께할 때 시간 사용을 둘러싼 갈등을 슬기롭게 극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이들이 늘 한 곳에 머물러 있기는 어렵습니다. 각자 자신만의 시간을 필요로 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그렇다고 개인 시간을 무작정 확대하려 들면 오히려 연인 관계가 멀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커플들은 함께하는 시간과 개인 시간의 균형점을 찾아야 합니다. 남성은 여성에 비해 개인 시간을 더 필요로 하지만 그럴수록 연인과 함께하는 시간의 질을 높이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진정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그 시간만큼은 온전히 그녀를 위해 최선을 다하는 거죠. 데이트 장소를 신중히 고르고 그녀의 기분을 살피는 것도 잊지 말아야 할 배려입니다. 한편 여성들도 남자친구의 개인 시간을 인정하고 기다려줄 줄 알아야 합니다. 사랑한다고 해서 모든 시간을 함께 보낼 순 없으니까요. 오히려 자신만의 시간을 갖는 남자친구의 모습을 보면서 그의 또 다른 매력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가 이런 면이 있었구나. 무얼 좋아하고 어떤 걸 갈망하는지 알겠어 싶은 깨달음 말이죠. 남자친구와 함께 하지 않는 시간에는 자신만의 취미와 관심사를 찾아보는 것도 좋겠네요. 각자의 사생활이 있어야 서로에 대한 애틋함도 더해지는 법이니까요. 당신은 지금 연인과의 시간을 어떻게 보내고 계신가요? 늘 상대방의 곁을 맴도는 것은 아닌지, 그의 개인적 영역은 잘 지켜주고 있는지 곰곰이 되새겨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상대방에게 당신만의 시간이 얼마나 소중한지, 개인 시간을 통해 무엇을 얻고 싶은지 진솔하게 이야기해보세요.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그 간극을 사랑으로 메워간다면 각자의 색깔을 잃지 않으면서도 아름답게 어우러지는 연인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함께하는 시간과 혼자 있는 시간, 모두가 사랑을 키우는 소중한 자양분임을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